오드리는 황 회장에게 단수가 제 아들이라 말했고 공희는 집으로 들어오면서 대화 듣고 단수의 엄마가 오드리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공희입니다. 오드리는 공희에게 단수의 엄마라 말했고 어린 단수를 도망치던 엄마가 나라고 하는 오드리, 오드리는 황 회장과 단수 아빠에 대한 얘기를 공희에게 얘기했고 도망만 쳤다고 단수 아빠가 자신을 찾아다니다가 사고로 죽었다는 얘기를 하는데요. 공희에게 단수를 놓아주라고 두 사람이 어디로 도망을 가든 황 회장이 끝까지 찾아낼 거라고 단수가 슬픈 인생을 살 거라고 단수를 위해서도 공희 씨를 위해서도 결혼은 안 된다고 아픈 사랑을 하지 말라고 하는 오드리입니다. 경태는 오드리의 수선집으로 들어와 몹쓸 짓을 했다고 말합니다. 공희 씨한테 모두 말해버렸다고 공희 씨가 단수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 미안한 생각이 든다고 하는 오드리, 단수는 공희에게 무릎을 꿇으며 반지를 건네며 프로포즈를 합니다. 반지를 받아 다시 건네주는 맹공이었고 너나 나나 후회할 짓 하지 말자 합니다. 단수는 공희에게 널 놓치면 평생 후회할 거라 했고 공희는 단수에게 서 팀장이랑 결혼할 거라고 단수에게 여기서 멈추란 말을 하고 들어가 버립니다. 공희는 민기에게 이 결혼이 끌려가는 결혼이 아니기를 바란다고 진심으로 생각해줬으면 좋겠다 말하고 집으로 인사를 하러 오라고 하는 맹공이, 단수에게 맹공이 씨 집에 인사드리러 가기로 했다고 친구면 친구답게 행동하라 말하고 나가버리는 민기입니다. 공희는 오드리의 수선집으로 들어와 오늘 결혼할 사람이 집에 인사드리러 오기로 했다고 그 시간에 오드리에게 단수를 불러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단수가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라고 용기 내세요. 사장님이라고 하는 맹공이입니다. 명자의 집으로 공희는 민기를 소개시킵니다. 민기는 드릴 말씀이 있다며 무릎을 꿇습니다. 힘들게 해서 죄송했다고 공희 씨와 결혼하겠다고 하는 민기입니다. 단수는 오드리에게 왔고 맹공이가 불러내달라고 부탁한 거냐고 했고 오드리는 단수에게 보내주는 것도 사랑이라고 하는데요. 단수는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버려졌다고 합니다. 오드리는 누구도 단수씨를 버리지 않았다고 하는 오드리에게 저한테 숨기는 거 있냐고 하는 구단수입니다. 오드리는 자신이 엄마라는 사실을 말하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지켜봐야겠습니다.